뭐야 이거 씨발 사람이야.
어, 씨발.
야,
아, 씨발, 미쳤는데?
아, 됐네 이거.
지금 바로 갈게요. 나네요.
아, 나 치였어 이씨. 좆됐다. 두 놈 온다. 나 간다.
아, 렉 잠깐만. 아, 존나 걸려, 렉.
저거 싸줘. 어, 싸줘, 싸줘.
어디야, 몇 시 방향이야?
바로칸이 싸주고 있네. 이번 내가 가야지.
아, 무슨 차 소리 들리는데?
아, 씨. 밑으로 내려갔다.
아, 이 새끼 또 취한 거 보소.
크, 미쳤다.
어느 방향이냐면, 아, 내가 얘 방향으로 알려줄게. 기다려. 얘, 아, 얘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? 바르칸 집, 종민이 위치 보이지? 저기야. 저, 집 뒤에 다리 하나 있거든? 거기.
몇 시, 방향 좀 알려줘.
지금 차 뒤에 숨었다며.
지금 N방향, N방향.
방향 몇 시야?
지금 바르칸 위치 가서 쏴주면 돼.
차 숨었어.
아, 내 바로 옆에로 들어왔네. 아, 씨, 이 새끼 잡느라.
이거 잡자.
아, 죽었다, 나는.
아, 죽었다.
3명 죽였는데, 씨. 아깝다.
탐욕이 이렇게 무섭습니다, 여러분.
내가 개 많이 맞췄거든?
여 바로 아래쪽에 있겠지?
어.
어, 저기 있다. 앞에 있다.
있어, 있어, 있어.
내리!
오케이.
아, 저 나무 쪽이구나. 나 한 명 붙어줘.
앞에. 어, 민다. 옆으로.
몇 시 방향이야?
앞에.
돌 뒤야.
바로 앞이요.
바로 앞에.
아이, 씨발.
뭐야?
와, 다 녹네, 씨발. 야, 빨리 살리는 게 좋겠는데? 애들 상대방 살려줘.
살려줘.
아, 지금 애들 오잖아, 상대방. 종민이는 피 빨아야 되고. 맛있는 건 다 먹어야지.
아니, 여기 구급상자도 엄청 많은데?
아, 먹어.
먹었어.
구급상자 먹을 건 없어. 미안해.
5mm 탄 있는 사람 5mm 탄.
저 5mm 탄 300발 있어요.
거기
5mm 탄.
몇 발 필요해요?
떨궈놨을 텐데.
황금 고블린이네, 이 새끼들.
제가 100발 떨어뜨릴게요. 140발.
이제 움직여야 되겠네.
앞에 있다. 앞에 발견. 적군 발견. 255도. 다리 건넌다.
어, 야, 그쪽이 아닌데. 255. 아, 저기구나.
잡았다.
아, 저희 아래.
한 명은 내가 잡았어.
야, 285에 돌 뒤에 하나.
어, 봤어.
Suppressing.
어, 내가 잡았다.
아, 나 기절.
아니, 뭐야, 대가리 쐈는데, 이 새끼.
잡았어.
삼뚝인가 보네.
어, 삼뚝이었어.
아니, 대가리 맞췄는데 씨발 안 뒤져.
카구팔 있다.
난 거 어떻게 해결하는 방법 없냐?
뭘 고장나? 네 인생이?
야, 저희가 움푹 파인되니까 조심해야 돼.
마우스 휠키.
사람 있을 수도 있어.
있겠지. 저런 총 있어. 우리 내리자마자 총 존나 맞을 수도 있어. 너네 빨리 같이 와. 둘이 같이 동시에 가야지. 너 멀리 있잖아 지금.
네가 속도를 약간
바로 앞에 있다. 바로 앞에.
성현아 이제 나 뭐? 오픈 파이어.
바로 앞에 있었어.
수류탄 투척!
터트려 씨발. 야, 성현 나한테 붙어와. 왼쪽으로 돌게. 아, 왼쪽으로 돌면 안 되겠다.
아, 씨발. 아, 옆에 있다. 씨발. 아, 나 죽었다. 잘했어. 아, 6kill 했는데 씨발. 저 새끼들 뒤로 돌았었어.
옆에 있다고?
씨발.
Clear. Man down, man down. 아이 씨발 못 나왔어. 종민아, 너 너무 앞이다.
아, 돌아야 되겠다.
들어와, 들어와. 수류탄.
야, 너네 뒤에 문 좀 닫어. 내가
여기 바로 앞에 있다.
왔다. 내렸다.
응, 아니야?
아, 씨발 2명 눕혔는데 아무도 안 와.
아, 우리.
아, 씨발 좀 도와주러 오지. 씨.
이 집은 안 열려있어.
이 집에 사람 없다고?
몰라, 문이 안 열려있었어, 일단은.
바로 간 여기 1층은 없는데?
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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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! 하루칸 차!
새끼들 얘기해야지.
정면, 정면, 정면!
정면, 정면.
W, W, W. 내렸다.
네.
아, 씨. 존나 많네. 한 명 내가 눕혔다.
나 오른쪽으로 돈다.
자동차 쪽에 눕혔어. 자동차 쪽에.
씨발, 야, 헤드샷. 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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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.
하나.
기절, 기절.
아, 뒤졌네, 씨발. 아.
기절시켰어 한 명. 중진아, 이쪽에 샷건으로 가면 살리고 있을걸? 나이스.
클리어. 아, 얘 왜 죽었어 또? 안 돼.
아, 저기 있는 걸 어떻게.
뭐?
어.